이천십구 년 일월 성산에서 물질하러 들어가는 해녀분을 보았습니다. 거친 바다로 들어가는 뒷모습이 고되게 느껴지더군요. 고돼 보이지만 숭고한 기운이 감돌던 뒷모습을 바라보다가 언젠가는 그려볼 일이 있지 않겠나 싶어 사진을 찍어 두었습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간단한 소일을 하며 지내고 싶어 내려온 제주인데 일 년 남짓의 시간이 지나고 나니 슬슬 한계가 오더군요. 더워지던 팔월 무렵 디자인 회사에 입사를 하였습니다. 그림으로 먹고 살기 힘들어 혼자 익혀둔 노동의 방법이 다행스럽게도 제주에서의 생활을 이어가게 해주었습니다. 비록 제주로 떠나오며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던 노동 방법이었지만요. 그렇게 며칠이 지난 출근길에서 귤밭에 약을 치던 어르신을 보았습니다. 이른 오전부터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낯설지 않은 느낌이더군요. 왜 그럴까 찬찬히 살펴보니 이전 성산에서 보았던 해녀분의 모습과 모습이 겹쳐 보였습니다. 회사까지 한 시간 남짓 달리는 버스 안에서 두 뒷모습이 떠나질 않더군요. 업무 중에도 생각이 떠나지 않아 틈나는 대로 스케치를 했습니다. 스케치 중간중간 노동하는 사람들의 뒷모습은 대체적으로 닮은 것이 아닐까 생각해보고 지금 제 뒷모습도 그러할까 떠올려봤죠. 딱히 결론이 나진 않았지만 출근이라는 제목으로 그려보자 마음먹었습니다. 이후 친구와 함께 틈나는 대로 해녀가 드나드는 바다 길목을 찾아다녔습니다. 구좌, 성산, 표선, 남원, 서귀포 곳곳을 돌아다니며 장소를 찾아보았는데 결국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곳으로 정해졌습니다. 처음 작업은 수채화였는데 아직 그릴 수준이 아니라고 깨닫고 색연필로 도구를 바꿔 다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색연필로도 어렵기는 매한가지였지만 수정에 더 유리한 도구라 어쨌든 끝까지 해볼 수 있을 것만 같았거든요. 물론 지금에선 구성 자체가 제게는 벅찬 주제라 깨달았습니다. 이번에는 여기까지라며 어렵게 색연필을 놓았지요. 훗날 언젠가 다시 그리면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보면서요. 내 뒷모습은 어떠한가에 대한 어떤 답도 내리지 못했지만 그림을 그리는 도중 그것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 닳아버린 색연필을 깎을 때마다 그림을 바라보며 생각해봤습니다. 실체가 없는 구름과 같은 산을 넘는 기분으로 매일 출근을 합니다. 차가운 바다로 목숨을 걸고 들어가는 해녀에 비하자면 안전한 사무실에서 업무를 하는 저의 노동을 빗댄다는 것이 몹시도 주제넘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그런 생각에 저의 뒷모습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콩나물 공장에서 새벽 세 시부터 일하시는 아버지의 뒷모습과 요 근래 추수의 한창인 귤밭 농부, 식당에서 일하시던 어머니의 뒷모습, 거친 바다에 들어서던 해녀의 뒷모습이 사실 모두 닮아있어 익숙하게 느낀 것은 아니었나 싶습니다. 모두 닮아있어 낯설지 않았나 봅니다. 어떤 위치에서 있던 삶을 위해 묵묵히 이어가는 노동은 대단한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오랜 기간 꿈꿔오던 그림과 관련된 삶을 이어가지 못하는 노동을 스스로 부끄러워했습니다. 꿈을 이루지 못하고 낙오된 패배자 같았죠. 그럼에도 못난 자존심에 매번의 노동을 잠시 멈춰가는 분기점이라며 스스로를 위로하듯 소중하게 생각하진 않았나 봅니다. 그렇기에 그림을 그리는 내내 뒷모습에 대한 해답을 찾지 못했겠죠. 물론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것이 남의 돈을 받는 일이라며 허투루 일을 하지 않으려 노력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스스로에게 자신이 없던 것이 그런 이유에서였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 매번의 출근이 스스로에게 떳떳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쯤에서 오래전 일화가 떠올랐습니다. 오래전 의수화가 석창우 화백님을 찾아뵈었을 때 사모님께서 준비해주신 보이차를 셋이 나눠 마시며 일과 그림에 대해 고민하던 제게 나눠준 말씀이 있었습니다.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이라면 일을 하면서 그림을 그리는 것도 좋습니다. 이것을 너무 나누려고 하니 힘이 드는 것인데 일을 하는 것들도 그림을 그리기 위한 과정으로 생각하고 그림에 대한 생각을 놓지 않으면 일상 전부를 그림으로 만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 일도 그림도 그날 하루의 온전한 삶이 됩니다. 당시 저는 그날 일화를 잊지 않겠노라 블로그에 기록을 해두었지만 어느 순간 또 잊어버리고 삶을 위해 오르던 매번의 출근길을 그리 의미 없이 걸어갔던 모양입니다. 매일은 아니라도 틈틈이 한 달 남짓 그림을 그렸지만 분명 더 해야 할 지점들이 있는 것을 알면서도 그것들을 어떻게 풀어야 할지 답을 찾지 못한 채 그림을 멈추어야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그림의 끝은 여기까지다 싶었죠. 부족한 부분이 있음을 알지만 지금 당장은 여기까지가 완성인 그림들도 있는 법이겠죠. 이전 그림들도 매번 아쉬움을 남겼지만 특히나 이번 그림이 아쉬움의 크기가 너무 커서 꽤나 마음이 쓰였습니다. 하지만 저 역시 거친 바다로 향하는 해녀처럼, 매일 새벽 콩나물 공장으로 향하는 아버지처럼 누군가에게 익숙한 뒷모습으로 보이면 좋겠다는 꽤나 좋은 마음가짐을 가지게 한 그림이기도 합니다. 이천십구 년 시작된 그림은 그렇게 이천이십 년의 첫 그림으로 끝이 났습니다. 그림을 마치고 액자에 담아 포장을 해 서울로 올려보냈습니다. 해당 그림은 목동에 위치한 더 칼라 개관식 기획전에 초대되어 일월 삼십일일까지 약 보름간 전시되었습니다. 많이 모자란 그림이지만 누군가 단 한 분이라도 잠시 발을 멈추고 제가 그날 느꼈던 기분을 느껴본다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아주 잠깐의 찰나라도 말이죠. 꽤나 오래 그렸던 그림을 바라보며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 벌써 이월이 되었습니다. 한동안 쉬었으니 이제 슬슬 새로운 그림을 시작해야겠죠. 저는 여전히 실체가 없는 구름과 같은 산을 넘듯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꼿꼿이 허리를 펴고 걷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그들의 출근에 빗대기엔 비루한 등짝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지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